올라운더 트롯 황제 영탁, 이천이십육 년 벽두부터 가요계 예능계 정조준, 탁쇼포 앵콜부터 개훌륭 시간대 변경까지 영탁 일월 스케줄 총정리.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대체 불가능한 아이콘 가수 영탁이 이천이십육 년 새해 시작과 동시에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가며 다시 한번 영탁 시대를 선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전국 팔도 탁쇼포의 푸른 물결로 물들였던 그가 더욱 깊어진 음악성과 독보적인 예능감으로 무장해 팬들의 심장을 다시금 뛰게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영탁의 스케줄은 그야말로 월드클래스급입니다. 안방극장의 중심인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의 간판 얼굴로서, 그리고 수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는 공연계의 황제로서 영탁이 보여줄 일월의 눈부신 활약상을 집중 조명해봅니다. 월요일 밤의 따뜻한 카리스마, 교무부장 영탁의 귀환, 케이비에스 이티비 개는 훌륭하다 시간대 변경. 영탁의 다재다능함이 가장 빛나는 곳 중 하나는 단연 예능 현장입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이티비의 장수 인기 프로그램 개는 훌륭하다 이하 개훌륭에서 교무부장이자 메인 엠씨로 활약 중인 영탁은 특유의 공감 능력과 재치 넘치는 진행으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월요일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기존 목요일 밤 열 시 오십 분이라는 늦은 시간대에 방송되어 시청자들의 잠을 설치게 했던 개훌륭이 새해를 맞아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으로 파격적인 시간대 변경을 감행한 것입니다. 이는 영탁의 폭넓은 팬덤과 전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적 인지도가 반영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시청률 보증수표이자 프로그램의 메인 엠씨인 교무부장 영탁님이 출연하는 일월 오일 개는 훌륭하다 방송분은 영탁의 한층 더 성숙해진 진행 실력과 반려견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을 확인할 수 있는 복귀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팬들은 이제 영탁님을 더 이른 시간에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어 행복하다, 월요병을 치유해줄 영탁표 힐링 예능이 기다려진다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월 오일에 이어 일월 십이일 월요일에도 영탁은 변함없이 안방극장을 찾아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공연계의 전설로 기록될 탁쇼포 앵콜 콘서트. 잠실은 지금 영탁 앤블루스의 푸른빛. 가수 영탁의 진가는 역시 무대 위에서 증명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전역을 뜨겁게 달구었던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탁쇼포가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화려한 앵콜 공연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앵콜 콘서트는 대한민국 공연의 성지라 불리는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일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총 삼 일간 개최됩니다. 지난 투어 당시 전석 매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티켓 파워 일 위의 위엄을 과시했던 영탁은 이번 앵콜 무대에서 더욱 업그레이드된 setlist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월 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일월 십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일월 십일일 일요일 오후 세 시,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오후까지 이어지는 이번 공연은 영탁과 팬덤 영블스, 영탁앤블루스가 하나로 호흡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앵콜 콘서트만을 위한 특별 편곡과 깜짝 무대를 직접 기획하며 밤낮 없이 연습에 매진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팬들은 이번 앵콜 콘서트가 이천이십오 년 여정의 화려한 피날레이자 이천이십육 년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레전드 무대가 될 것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시원시원한 가창력과 지치지 않는 에너지, 그리고 팬 한 명 한 명의 눈을 맞추는 영탁 특유의 팬 사랑이 잠실벌을 가득 채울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탁이 장르다. 멈추지 않는 도전과 무한한 성장. 영탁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행보는 단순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그가 왜 이 시대 최고의 아티스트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월요일 저녁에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엠씨로, 주말에는 수만 명의 관중을 압도하는 록스타이자 트롯 황제로 변신하는 그의 모습은 한계 없는 아티스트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게 만듭니다. 영탁은 데뷔 이후 지금까지 한결같은 겸손함과 노력으로 자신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팬들은 그가 내뿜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음악에 대한 진심에 열광하며 영탁 역시 그 사랑을 최고의 무대와 방송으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이어지는 이 찬란한 일주일은 영탁의 커리어에 또 하나의 황금기를 장식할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시청률 대박을 예고한 개훌륭의 새로운 시작부터 잠실을 푸른 함성으로 가득 채울 탁쇼포 앵콜 콘서트까지 우리는 지금 영탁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만드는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보석 영탁의 이천이십육 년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고 그의 발걸음이 머무는 곳마다 기록이 새로 써지고 있습니다. 영탁과 영블스가 함께 그려갈 이천이십육 년의 청사진이 벌써부터 눈부시게 다가옵니다.
다음은 영탁님의 일월 스케줄 소식을 접한 팬들의 반응입니다. 세상에 개훌륭 시간대 앞당겨진 게 신의 한 수네요. 그동안 늦은 시간이라 본방 사수하면서 눈꺼풀이랑 싸웠는데 이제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영탁 교무부장님을 더 맑은 정신으로 영접할 수 있다니. 월요일이 기다려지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탁쇼포 앵콜이라니. 그것도 공연의 성지 잠실. 이천이십오 년 내내 전국 돌며 행복했는데 새해 시작부터 앵콜로 다시 모일 생각하니 벌써 심장이 뛰어요. 삼 일 내내 출석 도장 찍을 준비됐습니다. 영블스 화력 보여줍시다. 월요일엔 다정한 엠씨로, 주말엔 카리스마 넘치는 가수로. 도대체 영탁님의 재능의 끝은 어디인가요? 기사 읽는데 제가 다 뿌듯하네요. 영탁이 장르다라는 말에 백 번 공감합니다. 잠실 전석 매진 소식 들으셨나요? 역시 영탁님 티켓 파워는 아무도 못 말려요. 저도 간신히 한자리 구했는데 일월 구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영탁님 목소리로 새해 기운 팍팍 받고 싶네요. 시간대 변경되고 첫 방송인 일월 오일. 우리 영블스들이 화력 집중해서 시청률 대박 터뜨려봐요. 영탁님이 진행하면 지루한 게 훈련도 예능 레전드가 되더라고요. 영탁 엠씨 화이팅! 스케줄 보니까 일월 초부터 정말 쉴 틈이 없네요. 팬들은 좋지만 우리 영탁님 목 상태랑 체력이 걱정되기도 해요. 보양식 잘 챙겨 먹고 잠실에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나요. 우리가 있잖아요. 새해 벽두부터 이런 대박 스케줄이라니. 올해는 작년보다 더 높이 비상할 것 같아요. 기사 내용처럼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대체 불가능한 아이콘, 우리 영탁님이 최고입니다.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이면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저녁 먹고 개훌륭 보기 딱 좋네요. 우리 손주들도 영탁 삼촌 나온다고 좋아하는데 이번 기회에 전 국민이 영탁님의 입담에 입덕하길 바랍니다. 작년 한 해 우리를 울고 웃게 했던 탁쇼포의 마지막 무대라니. 벌써부터 뭉클하네요. 십일일 일요일 마지막 공연 때 영불스 떼창으로 잠실 지붕 날려버려요.